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진짜로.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거 태우고 풀 가자. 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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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보자. 카이. 와, 센데. 포싸 쓰리싸. 못해요. 타이, 타이, 타이. 아유, 칠 점입니다. 칠 대 팔로 잠깐만 물 담갔어요. 감베스로. 물 담갔지만, 아, 이번에 뱅커가 계속 나오네요, 이거. 아, 잡아야 되는데. 자, 새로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저희 이십사 시간 저희 아바타, 아, 대리 아바타 카지노로, 예, 문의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자, 저희는 이백 콩 원화 삼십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어, 좀 어렵긴 하네, 이게. 이 타임이 좀 어렵긴 해. <clears throat> 자, 줄 흐름 타고 맛난 거 먹으러 갑시다. 자, 지금 문 닫아서 맛난 거 먹는 건 딱 그거 하나밖에 없죠. 어떤 거일까요? <laughs> 어떤 거일까요? 카이. 칠 점은 이기자. 박스에. 아, 제발 육은 아니야. 아, 씨, 육이 나오네. 여기 육 맛집이네, 그냥. 자, 육 대 칠 출혈로 뱅커가 또 가져갑니다. 위태위태해요, 지금. 자, 오백 곡씩 넣고 있는데 자꾸 부러지네요. 아, 이거 만만치 않은데요. 일단은, 아, 계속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말이 그렇게 쉽지는 않네요. 아, 이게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되지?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아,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본매랑 이, 삼 군 다 풀 같아요, 형님. 나도 똑같이 봤어. 인정해. 인정하는 부분이야. 카이. 칠인 좀 빡세긴 해. 쓰리싸. 쓰리싸, 쓰리싸인데 삼 점. 자, 좋아. 나쁘진 않아. 가보자. 가보자. 쓰리싸. 일단 쓰리싸. 일단 쓰리싸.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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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자, 구 점 만들어 오면서 풀로 가져옵니다. 네, 뒷발 세워서 구 점으로 만들어 놨고요. 아, 왔어. 주영이 형 왔어. 어, 걱정하지 마, 형. 아주 잘 왔어, 형. 어, 고맙습니다. 응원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로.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자, 천콩 가져올게요. 오, 깜짝아. 자, 자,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풀 뚜박수가 맞지. 팔 점 번이 카드. 자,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왜 코를 먹냐? 침을 먹어야지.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제목 보시면 목이 나갔습니다. 근데 감기에 걸렸는데, 어, 유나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네. 자, 일단 노싸인데 카이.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얘도 일 점이네. 나도 이 점이네. 아, 삼 점이가 쟤. 자, 이 대 삼입니다. 아직 몰라요. 제발, 제발, 제발. 저희 우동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아, 풋사인데? 아, 좆됐다. <clears throat> 제발, 쓰리싸. 아, 참. 네, 파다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첫 바이 이백 공부터, 그러니까 이제 삼십만 원부터 가능하고요. 저 아바타 게임 카톡으로 보보 일이구공 말씀해 주시면은, 네, 바로 아바타 진행 가능합니다. 아, 잠시만. 일 군 그림이 좋긴 한데. 소나무 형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뭐가 문제일까, 이게. 자, 오신 분들 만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우동카 채널 진짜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재밌게 해줄 테니까. 아, 제발, 제발, 카이. 아, 제발. 박스인데. 일단 노스 알아서 깔게요. 똑같이 이 대 이. <clears throat> 자, 제발, 제발. 다리 잡히는데, 카이. 아, 포사야. 아, 포사가 왜 자꾸 잡혀, 나한테. 자, 포사 나오면서, 예, 지금, 아, 뒷발 오 점 붙은 플레이어가 가져가네요. 네, 나이스입니다. 일단은 나이스고, 와, 좋아요. 자, 심전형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조, 이거 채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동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라스트 게임이기 때문에 자리를 옮겨야 되는데 제가 바로 옆으로 옮길게요. 잠시만요. One more the bang double up이라고 하는데, 자, 옮길게요. 잠시만요. Here. 자, 이 자리로 바로 옮기겠습니다. 자, 이런 옮겼고요. 잠시만 그림장 세팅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어우, 감기에 걸려가지고 미치겠다. 진짜로. 자, 고정해주신 분들 만나서 반갑고, 저희 아바타 언제, 언제나 이십사 시간 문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깔아놓고, 자, 그림장 세팅만 좀 할게요. <coughs> 어우. 자, 그림장 세팅 좀 할게요. 자, 세팅 좀 하자. 자, 세팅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세팅 이따 했는데 안 뜨죠, 지금. <coughs> 자, 잠시만요. 떴네. 자, 떴을 거예요.
금방 할 거예요, 이거.
일단은 자, 오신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잠시만. 그림장에 또 이슈가 있네. 아, 그림장 왜 이러냐? 그래서 제가 잠시만요. 그림장 이슈가 좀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어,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보고요.
자, 갑시다. 업데이트 했고, 카이. 카이. 아, 이거 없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자, 육 점인데, 여기서만 제가 찾아올게요. 아, 제발. Natural, natural, natural. 음, 내추럴. 똥 쌌어. 어, 똥 쌀 뻔했네. 자, 일단은 이렇게 나가줘 오고요. 예, 일단 다시 이렇게 했습니다. 아, 왜 안 되나, 그림장아.
ចាំមកចាប់កាប់ចេញ
아, 이 그림장 안 되면 안 되는데. 아, 그림장이 너무 안 되네. 잠시만요. 받아오고요.